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오늘 JNN에 올라온 속보인데요. 제목은 도쿄도 87명 감염 발표 11개월 만에 100명 밑돌아입니다. 하루 수만 명의 감염자가 쏟아져 나오다가 갑자기 1000명 아래로 떨어진 일본의 코로나 감염자 수 통계, 수수께끼가 아닐 수 없는데요. 그들의 댓글 속에서도 의아한 마음을 엿볼 수 있군요.
통 크신 구독, 좋아요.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 도쿄도는 오늘 새롭게 87명이 감염됐다고 발표했습니다. 도쿄의 하루 감염자가 100명을 밑돈 것은 87명의 감염자가 발표된 지난해 11월 2일 이후 약 11개월 만입니다. 최근 7일간 평균 신규 감염자 수는 약 196명으로 지난주의 57.6%였습니다. 참고가 되는 검사 건수는 최근 3일간 평균 약 4,400건입니다. 연령대별로는 10세 미만이 5명, 10대가 3명, 20대가 24명, 30대가 13명, 40대가 17명, 50대가 10명이었으며 65세 이상의 고령자는 10명이었습니다. 또 새롭게 6명의 희생도 발표되었습니다. 현재 입원해 있는 감염자 중 도의 기준으로 볼 때 중증자로 분류되는 사람은 77명입니다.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만 주말 기준 전체 인구의 60%에 달한 사람들이 백신을 2회 접종 완료한 것도 무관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스가 총리의 퇴진 날이지만 조금이라도 그의 공적으로 이해됐으면 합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도쿄 87명이라 두 자리까지 줄었어요. 제5파는 끝났습니다. 다음 파도가 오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전에 80명 선으로 보도가 나왔지만 한 달 전부터 왜 이렇게 감염자 수가 줄었는지 궁금해서 견딜 수가 없다. 좋은 건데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줄어드니까 조금 당황스럽네. 벌써 이 정도로 줄었으니 지원금 중단을 검토합시다. 특히 소규모 음식점 요전에 텔레비전에 나왔었어요. 문 닫은 채로 있어도 한 달에 120만 엔이 들어와요. 원래 매출도 적었던 가게인데 이렇게 받게 되니 월세도 거의 안 드니까 내년 세금만 쟁여두면 됩니다. 더욱이 선언이 해제되어도 닫아두는 편이 이익이니까 열도록 해야 합니다. 이 사람들만 우대받는 제도가 문제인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해요. 준 만큼 거두길 바랍니다. 이제 모든 가게가 지원금 없이 자유롭게 하라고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간호사입니다. 바빠서 정신적으로 이상해지거나 차별을 받아 분한 기분이 들기도 했습니다. 분명 앞으로도 그런 일이 있을 것이지만 그래도 이 수치를 보면 열심히 일해온 것이 조금은 보답받는 것일까라는 생각에 솔직히 기쁘고 무심코 눈물이 나와버립니다. 이대로 진정되지는 않을 거라 예측되지만 조금만이라도 숨을 돌리는 건 괜찮겠지요. 스고이 의료 종사자분들 지금 좀 편해지셨나? 그분들이 조금이라도 심신이 안정될 수 있는 상황이었으면 좋겠는데 이제 제5파 같은 파도는 오지 말라고 빕니다. 전문가들은 실버 위크로 이동이 증가했기 때문에 재확대의 우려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영향이 나타난다는 2주가 지났는데 내 예상대로 전문가들의 지적이 빗나가 결국 두 자릿수로 돌입했습니다. 일본의 감염 확대는 정부 책임이다 라던 야당 의원들, 일부 국민들, 이 감염 감소는 정부 덕분이다 라고 말해야 하지 않을까. 바이러스는 어디까지나 자연현상이므로 나는 그 어느 쪽의 잘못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코로나 감염을 누군가의 책임으로 돌린다면 감소시키고 있는 것도 제대로 평가해야 합니다. 솔직하게 기뻐해야 해. 검사 수가 적지만 감소 경향이니 좋다. 그냥 선언 해제됐다고 음주까지 해금됐으니 다시 한번 긴장을 늦추지 말고 힘냅시다. 엄청난 감소세로 놀라서요. 반가운 일이지만 지금 줄어든 이유는 밝혀주었으면 합니다. 만일 백신의 효과라면 계속 접종을 추진하는 것이 좋으니까요. 앞으로 추워지면 제6파가 올 것이고 그 무렵은 크리스마스 연말연시, 연초에는 입시가 이어져 이벤트와 행사가 많습니다. 여유 있을 때 준비해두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검사 수가 줄어들었지만 양성률도 떨어지고 있다. 백신을 맞지 않겠다는 사람들도 감염자 자체가 줄어들면 굳이 맞지 않아도 감염될 가능성은 충분히 떨어질 거라고 생각한다. 의사인데 줄어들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정말 검사 결과를 보면 양성률이 떨어졌어요. 다만 또 다시 발생할 가능성이 있어 지금 양성자를 수용할 수 있는 시설, 의료를 갖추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행정이고 의사회의 일입니다. 감염의 확대는 자택대기에 의한 가정 내 감염 때문이란 게 확실합니다. 치료약이 생길 때까지 격리 정책이 중요합니다. 진정이 되는 동안 치료약이 만들어지면 독감처럼 취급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만큼 감소한 요인을 빨리 조사하고 무엇이 유효한지 향후에 고려했으면 한다. 소원이라면 다음 물결 없이 어느 정도 적은 감염자 수를 유지하는 것, 마스크는 쓰면서 이 상태로 연말연시를 보내고 싶다. 이 바이러스는 정말 신기해. 백신은 효과가 있을 것 같은데 그것만은 아닌 것 같아. 빨리 여러 가지로 해명이 됐으면 좋겠다. 의료 관계자, 보건소 여러분이 조금이라도 심신을 쉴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백신 2회 접종률도 60%가 넘었다. 미국은 아직 56%대. 이제 단계적 제한 완화나 실증 실험은 의미가 없다. 경제와 교육을 정상적으로 돌릴 수 있도록 시급히 의료 공급 체제를 정비해야 한다. 분과회는 멤버를 교체해 위드 코로나 조직으로 개편했으면 좋겠다. 왜 갑자기 늘고 갑자기 줄었는지 설명을 못하는 자칭 전문가들의 의견을 듣기보다는 국민들이 스트레스를 받으면서도 감염 대책을 따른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이젠 와이드쇼 지긋지긋한데요. 대학 교수들은 온라인 수업으로 집에서 수업하는데 대학은 교통비를 전액 지급하는 곳이 있습니다. 감염 확대 우려를 핑계로 대학 교수들은 너무 편한 것 아닙니까? 이 정도로 감염자 수가 줄고 학생들의 백신 접종도 진행되었고 경구용 치료제가 이미 개발되었으니 적당히 대면 수업해 주세요. 갑자기 줄어서 조금 놀라고 있습니다. 어째서일까요? 숨은 감염자나 무증상은 분명 전혀 포함되어 있지 않은지, 검사의 대상을 좁히지 않아서 수치상 양성률이 낮아진 것인지 정말 수수께끼입니다. 훌륭합니다. 이 기세로 치료약이 승인되어 실용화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코로나가 유행하기 시작하면서 평범한 일상이 이렇게 고마운 것이구나 라는 걸 느끼게 되었습니다. 돌쇠 한마디. 전 세계적으로 봐도 이런 예는 없습니다. 오죽하면 외신에서 다루지도 않을까요? 의문을 제기하는 일본 매체가 하나도 없는 게 참 의아하군요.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만인처럼 화끈하게.